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김천 상무와 제주유나이티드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천 상무는 리그에서 11호 패패무무승 최근 5경기 1승 2무 2패를 기록, 리그 3경기째 무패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직전 경기 강원 0대1승에서는 근래 경기력이 좋은 강원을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고 분위기 반전에 확실히 성공했습니다. 다시금 안정감을 되찾은 수비 라인은 나름 조직적인 수비 운영을 통해 실점 최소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며, 하지만 잦은 배후 공간 노출과 수비 지역에서의 안일한 대처는 여전하기에 빠른 템포의 역습과 이타적인 플레이를 자랑하는 제주를 상대로 실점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회 가능성은 충분하기만 한데 앞서 치른 5경기 중 1경기를 제외하고 모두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막강한 화력을 자랑하지는 못하나 꾸준한 공격력을 이어가는 중이며 주 득점원인 핵심 일선 조규성이 전역으로 인해 이탈하게 되면서 확실히 감소한 이들의 공격력이지만 핵심 중원 이영재를 중심으로 유기적인 패스 네트워크가 돋보이며 권창훈, 김경민 등 주요 공격 옵션들의 활약이 준수한 편입니다. 한 골 정도의 만회 득점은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해봅니다. 그리고 제주유나이티드는 리그에서 5위로 승패무무패 최악의 흐름입니다. 리그 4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이며 특히나 균열이 생긴 수비 라인은 매 경기 실점을 허용하며 불안한 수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서 치른 4경기 총 6실점을 허용했을 정도이며 현 수비 퍼포먼스를 고려했을 때 실점이 불가피한 환경입니다. 다만 이들의 꾸준한 공격력은 여전하기만 한데 433 시스템을 기반으로 공격적인 태세를 갖추며 라인을 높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개인 전술이 뛰어난 제르소의 돌파 능력을 통해서 상대의 측면을 허무는데 어려움이 없는 상황입니다. 또한 핵심 중원 최영준의 경기 운영을 통해서 전방으로의 볼 공급이 원활합니다. 핵심 일선 주민규가 다소 기복을 보이고 있으나 여전히 전방에서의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만큼 아직 불안감을 떨쳐내지 못한 김천의 수비를 상대로 멀티 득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력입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상대적 우세 전력과 함께 전술적인 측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기에 충분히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불안한 수비를 이어가고 있기에 실점이 불가피하지만 주요 자원들이 다수 전역하게 되면서 전력 누수가 심각한 김천을 상대로 1실점 이내로 틀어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이들의 공격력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핵심 중원 최영준을 중심으로 노련한 경기 운영이 돋보이며 개인 전술이 뛰어난 제르소와 함께 핵심 일선 주민규의 영향력은 여전한 상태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